제가 어디 교육을 갔었는데 제가 태어난 해에서는 70만 명 아이 신생아가 태어났었고 2019년에는 35만 명으로 반 정도 줄어든 인원수를 제가 그래프로 직접 확인한 순간에 현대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1년, 2년 정도 하고 빠지는 이런 상황을 관장으로서 계속 맞닥뜨리면서 다른 연령대 유입을 생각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성인 태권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아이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할 때는 아는 게 당연히 지식이 좀 더 많고 생각을 하면은 어른들은 같은 연령대이기도 하고 나보다 경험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걱정을 이제 앞서 했었던 것처럼 나의 치부가 드러날 것 같다. 조금 내가 생각했던 못했던 부분이 탄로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걱정과는 다르게 내가 했던 게 그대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자신감도 좀 붙기도 했었고 나는 생각보다 전문가였고 그리고 그 경험도 많았었고 연령이 많아진 성인들을 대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거부감이 없었다. 더 활기찼고 더 재밌었고 그런 부분이 좀 더 많았었습니다. 일단 가장 큰 도움은 시작을 일단은 TAEB 대표님을 통해서 시작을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린 다음 언제 시작을 어떻게 될지도 몰랐었고 그때도 이제 걱정거리가 있었고 성인 될까 말까 또 이러다가 그냥 오늘 하루 애들 가르치다가 또 피곤하니까 그냥 잠들고 이런 시기였다가 그 체험 수업을 이때 바로 잡고 이 시기에 맞춰 시작하셔야 돼요 라는 말씀에 그 시점이 좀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날이 좀 더워지면서 경험하셨던 그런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완전히 신뢰한 상태에서 이 날짜까지 정확하게 딱딱딱딱 말씀해 주시고 그때 저도 이제 좀 민기적 민기적 되는 몸을 빨리빨리 움직이게 되는 그 순간이 됐었고 시간에 상관없이 제가 궁금하던 그 질문을 다 대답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었고 그리고 제일 저는 확신이 됐던 부분은 뭐였었냐면 소스나 생각을 다 주시는 게 아니고 제 생각을 더 피어나고 깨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이런 부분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나는 쓰고 싶은데 뭐 다른 지점 같은 경우는 뭐 글 같은 걸 다 그냥 복사해서 주시는 경우도 뭐 있으실 텐데 편하게, 근데 이걸 내가 내 생각을 먼저 써보고 여기에 대한 장단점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고쳐나갈 수 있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 복사 붙여넣기 인간이 되는 게 아니고 이 TAEB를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발판을 마련해 주시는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좀 소름 끼쳤는데. <laughs> 왜냐면 제가 첫 번째 체험 수업 때 이제 그 긴장도가 너무 높았어가지고 어떻게 가르치지? 내가 이 성인 앞에서 내가 아이들이랑 다른 모습을 어떻게 보이지? 이런 걱정도 많았었고, 어떻게 모집, 그리고 어떻게 유지, 어떻게 지도, 이런 걸 내 머릿속에 있을까? 애들은 많이 가르쳐봤지만 성인들은 가르쳐보지 않았던 그런 걱정에 체험 수업을 첫 번째 하고 나서 아, 아니다. 나는 전문가기도 하고 해보니까 이게 크게 별거 없다라는 생각에 자신감이 붙은 와중에 아이디어가 막 그때부터 떠올랐었습니다. 체험을 이렇게 하면 재밌고, 성인을 이렇게 해보니까 이걸 좋아하셨고 못하시는 것도 있었고, 왜냐면 나보다 잘하는 성인은 없으니까 태권도를. 그래서 거기에 자신감이 붙으면서 두 번째, 세 번째 체험에서는 오히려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제가 수업을 했었고, 그리고 그분들이 모여서 오늘 첫 수업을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분위기가 너무 좋았었고, 저도 너무, 너무 행복해하면서 수업을 좀 했었었던 오늘 제 감정이었어가지고, 일단은 시작을 해봐야지만 이 감정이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몇 년 동안 걱정만 하다 보니까 그 걱정에서 더 피어오르진 않았었고, 진짜 해보니까 어떤 물건이 필요하고 어떤 아이디어가 생각나고 내가 뭐가 필요한 게 갑자기 거기서부터 생각이 좀 많이 나다 보니까 해봐야지 거기서부터 내가 발전할 수 있는 시작을 맞닥뜨릴 것 같습니다.